자, 2022년 10월 문제인데요. 같이 한번 볼게요. 1부터 10까지 들어있는 10장의 카드 들어있는 주머니 있대요. 자, 그래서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카드 4장을 동시에 꺼내요. 자, 그러면 일단 전체에서 10개 중에 4개를 꺼냈으니까 10C4로 해서 전체 경우의 수는 210가지 정도로 볼 수 있겠네요. 자, 그랬을 때 작은 수부터 크기대로 지금 A1, A2, A3, A4라고 하자. 자, 앞에 두 개 값이 홀수고 그 다음에 세 개, 네 개, 세 번째, 네 번째 더한 거는 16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. 자, 그럼 여기서 보면 표현이 중요하죠. 홀수 2고니까 앞에 두 개가 만족하면서도 동시에 그러면서 16보다 크거나 같을 이런 경우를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일단은 곱해서 홀수 나오려면 홀수 곱하기 홀수밖에 안 되겠죠. 그럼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3과 7이 앞에 두 개의 숫자라고 한번 해보자. 그러면 3, 7까지. 그러면 나머지 두 개의 숫자는 8, 9, 10에서 골라야겠죠? 그럼 여기서 예를 들면 8, 9를 더하든 그 다음에 9, 10을 더하든 아니면 8과 10을 더하든 16보다 크거나 같은 걸 만족하니까 오, 초장에 괜찮았네요. 3, 7, 8, 9. 예를 들면 이렇게 뽑았으면 이거는 만족하는 뽑기였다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뽑기를 이제 좀 잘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7이 나오다 보니까 그 다음에는 이거 세 개 중에 누구를 뽑아도 일단 오키였잖아요. 그러면 두 번째 큰 숫자, 그러니까 A2가 홀수일 텐데 이 A2 자체가 얼마냐에 따라서 선택지의 폭이 좀 달라지겠네요. 자, 그러면 한번 볼게요. 1, 3인 경우가 있겠고, 그 다음에 1, 5나 3, 5인 경우가 있을 거예요. 지금 뭘 기준으로 제가 하고 있죠? 끝에 숫자. 이 두 번째 숫자 기준으로 보고 있어요. 그 다음에 큰 게 7인 경우가 있겠고요. 자, 이렇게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1, 3인 경우. 1, 3인 경우는 지금 1과 3을 뽑았으니까 나머지는 4부터 10까지 중에 뽑으면 되는데요. 자, 그러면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면 될까? 4부터 10까지 중에 뽑았으면.
노가다를 깐다.
<laughs> 그렇죠. 맞아요. 약간 노가다를 좀 안 할 수가 없겠죠. 자, 1, 3인 경우에는 일단 최소 16 확보되려면 뭐 6, 10 요런 거 가능하겠죠. 6, 7은 안 되죠. 6, 8 안 되고 6, 9 안 되고 6, 10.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우리가 큰 홀수를 기준으로 먼저 봤지만 이제 여기서 나머지에서 두 개를 고를 때는 뭐냐면 그 어, 작은 숫자를 기준으로 봐야겠죠. 예를 들어서 지금 앞에 오는 숫자 A3을 기준으로 봤을 때 4를 기준으로 보게 되면 뒤에 뭐가 와도 16보다는 클 수가 없어요. 그렇죠? 그럼 16 자체가 될 수가 없으니까 앞에 4, A3은 4가 될 수가 없고 A3은 5가 될 수도 없어요.
네.
근데 A3은 6은 가능하죠. 그래서 6이랑 우리가 10을 짝지을 수가 있겠네요.
자, 그러면 7은요. 경우의 수가 선택지가 넓어지죠. 7은 9랑도 되고 10이랑도 되니까 9, 10 이렇게 두 가지. 그 다음에 8은 어떨까요? 8은 8이랑 그 다음에 9, 그 다음에 8이랑 10 이렇게 되겠죠. 이해되십니까?
네.
자, 그 다음에 9는 10이랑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. 자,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가 그 1하고 3, 2, A1, A2라고 했을 때, A1, A2라고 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?
음,
1, 2, 3, 4, 5, 6. 6가지가 나온다고 볼 수 있겠어요. 근데 이거는 지금 가만 보니까 1, 5에도 마찬가지고, 왜냐면 6부터 시작할 수 있으니까 3, 5에도 역시 6부터 시작할 수 있으니까 1, 3, 1, 5, 3, 5에는 전부 다 이 6가지가 공통으로 적용이 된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.
네.
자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7, 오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. 7 오는 경우는 우리가 두 번째 홀수가 7이니까 앞에 올 수 있는 것은 1, 3, 5 중에 하나겠죠. 그럼 여기서 세 가지.
음.
자, 그러면 두 번째 숫자로 A2로 7이 왔으니까 이 뒤에는 뭐가 올 수밖에 없죠? 8보다 크거나 같은 거. 그러면 8, 9, 그 다음에 8, 10, 그 다음에 9, 10. 요거 세 가지밖에 없겠네요. 그러면 요거 세 개. 그래서 3 곱하기 3 하니까 여기서는 9개가
한 번? 아닌가?
아니에요.
아니.
자, 그러면 여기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자, 그럼 얘는 지금 여기서 세 가지 곱하기 여섯 가지니까 3, 6, 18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 18가지, 여기서 9가지니까 전체 27가지. 근데 요게 분모가 210이었죠. 그럼 210분의 27은 70분의 9가 되겠네요. 그래서 정답은 5번. 괜찮죠?